사람들이 이제 카카오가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엄청난 소식이 들려왔어요. 하이브가 SM을 전격 인수했다. 이수만이 가진 SM 지분을 모두 하이브가 사버렸다라는 오피셜이 올라왔는데요. 어우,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할 말이 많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최근에 만든 영상이 하이브가 SM을 인수하는 과정 3부작이 되어버린 것 같은데, 자, 이수만 프로듀서가 SM에서 밀려났다라는 이야기 영상 앞 두 편을 통해서 이야기를 드렸을 겁니다. 밀려나는 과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게 사실 집안 싸움이죠. 이수만의 처조카가 CEO로 있는 SM에서 이수만이 쫓겨났다. 그런데 그게 펀드 측의 압박이 있었고 그걸 처조카가 버티지 못하고 이수만에게 돌아왔다라는 그림이었는데, 거기서 갑자기 이수만이 쫓겨나자마자 카카오가 SM의 주식을 대량 매입합니다. 이수만이 SM 1대주주, 카카오가 SM의 2대주주가 된 건데요. 그런 상황에서 이수만이 극렬하게 반발을 합니다. 이것은 공격적 M&A고 나를 쫓아내고 나서 카카오가 대주주로 들어온다는 게 결국에 카카오에게 SM을 넘기겠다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수만 프로듀서가 정말 극렬하게 반발을 합니다. 하지만 이미 이수만 프로듀서는 SM에서 힘이 많이 빠진 상태고, 이 상태였으면 그냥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카카오가 SM을 꿀꺽하는 분위기였거든요. 이걸 이제 참지 못하고 신의 한 수를 시전을 하는데 이수만 프로듀서가 자신의 모든 지분을 하이브에 팔아버립니다. 그러면서 10일 오전 하이브가 SM의 실질적인 1대주주, SM의 주인이 된 거죠. 그러면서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은 이수만 프로듀서의 시스템을 지지한다라는 입장까지 발표를 하는데요. 이수만과 서로 많은 대화를 나누었고 이수만이 추구하는 광야 시스템이라던가 메타버스 구현, 멀티레이블 체제, 지구 살리기를 위한 비전 캠페인, 중동권의 K-pop 확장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방시혁 의장이 동의를 하게 되면서 하이브의 역량을 투입해서 SM의 비전을 실현시키겠다 하면서 둘이 손을 잡아버린 거예요. 한순간에 카카오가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어버린 게 아니냐 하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SM의 운영진들은 이수만이 개인 의사로 하이브의 SM을 넘겼고 이것은 적대적 M&A다 라는 입장까지 밝힙니다. 뭐 피 튀기는 싸움을 우리는 눈앞에서 팝콘 먹으면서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뿅.
사람들이 이제 카카오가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둘의 피 튀기는 전쟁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SM 내부적으로는 이수만파는 적폐고 이성수 CEO는 개혁파다 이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성수 CEO는 카카오를 끼고 이수만파를 몰아내려고 했고 이수만 프로듀서는 하이브를 끼고 본인 자리를 지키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SM의 CEO는 이성수 대표잖아요. 카카오도 힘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카카오가 이대로 SM을 하이브에 넘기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가 연락을 한 바퀴 싹 돌렸습니다. 하이브 쪽, 카카오 쪽, SM 쪽 다 돌렸는데 아직까지는 서로 다 말하기가 너무나 조심스러운 상태라 제대로 된 대답을 듣지는 못했습니다. 카카오 측에서는 하이브가 1주주, 카카오가 2주주가 된 SM이다. 세계 최강 K-pop 엔터테인먼트의 탄생이고 하이브와 카카오 결국 둘 다 대주주기 때문에 SM이 잘 되면 둘 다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라고 바라본다. 이 정도의 직원 답변을 들었어요. 그런데 이거 그냥 사실 말 돌리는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SM을 두고 피 튀기게 싸울 것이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카카오가 SM을 차지하려고 했던 이유가 뭘까요? 하이브와 카카오가 2강 체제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카카오 하이브가 지금 한국 엔터계 2강 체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이런 말 많이 했고요. 그런데 2강이라고 하지만 1등이랑 2등이랑 아직 차이가 많이 납니다. 친구들한테 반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친구가 누구야 하고 물으면은 카카오랑 하이브죠 라고 이야기가 나오지만 그러면은 1등은 누구야 라고 물어보면 압도적으로 하이브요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카카오가 SM을 인수하면 하이브와 정말로 비등해집니다. 또이또이가 돼요. 그만큼 SM이라는 회사는 아주 영향력이 있는 회사인데 여기서 하이브가 SM을 들고 간다. 사실상 하이브 독주 체제가 되는 겁니다. 2강도 아니게 돼요. 압도적 1강. 축구로 치면은 프랑스 리그의 파리 생제르맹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우승은 파리가 하고 2등을 두고 치열하게 싸우는 그런 그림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상황을 카카오는 그냥 두고만 볼 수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아직 주주총회도 안 했어요. 주주총회가 열리고 하이브 카카오가 서로 피 튀기게 싸울 것이고 이사 선임도 하고 그 뒤에 진짜 승리자가 나타날 겁니다. 그걸 위해 이제 하이브와 카카오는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1, 2 대주주가 싸우고 있을 때 어디로 붙는 사람이 맞느냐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수만 체제에 진절머리가 나서 사람들이 개혁을 이야기를 한 거고 그 개혁파의 수장이 이성수 CEO고 이성수 CEO는 카카오 측의 지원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 완벽하게 하이브의 승리다 라고 뉴스 기사만 보고 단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침에 뉴스 기사 올라오고 헤드라인에 하이브가 이겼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사람들도 이제 하이브 독주 체제가 시작되는 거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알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이브가 대주주긴 하지만 내부적인 분위기는 이성수 CEO에게 더 많이 가 있는 상태고요. 과반수 의석도 확보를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오히려 소액주주들은 하이브보다는 이수만 쳐내자는 카카오 측에 더 손을 들어주고 있는 입장이고요. 팝콘 튀기면서 지켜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뿅.
자, SM은 지금 내부적으로 이렇게 골머리가 터져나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직원분들은 이제 SM 개혁을 하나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입 다물고 일이나 해야지 하는 상황으로 변한 것 같아요. 이수만 체제가 유지가 될 가능성도 굉장히 커졌으니까 말이죠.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농담도 나오고 있습니다. 배우 김민종이 이제 이수만 퇴진당했을 때 이건 말도 안 된다 하면서 들고 일어났었잖아요. SM 이사진 중에 눈치 보지 않고 유일하게 이수만 편을 들면서 전 직원들에게 호소를 하고 다녔는데 그러다가 직원들한테 욕 오질나게 먹었다는 이야기 바로 전 영상에서 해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재평가를 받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 이수만의 권력이 아직 죽지 않을 기미가 보이니까 자, 이제 누구의 선택이 맞았지? 하면서 이런 짤도 돌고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김민종 배우의 상황이 굉장히 재미있게 됐는데 이 싸움에서 카카오가 이긴다면 아마 천혜질 이사 라인에 선정이 될 거고 하이브가 이겨서 이수만 프로듀서의 힘이 유지가 된다면 SM 내에서 누구보다 혜택을 많이 보지 않을까, 거의 개국 공신급의 혜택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런 상황도 있다는 거 보시면서 한번 이 전쟁을 지켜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뿅.
이번 사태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게 지금 하이브와 카카오의 싸움이다 라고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지만 SM 입장에서 보면은 이수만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 차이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수만 체제로 돌아가느냐 이수만 없이 시스템으로 굴리게 되느냐 지금 이거거든요. 하이브가 이기면 이수만이 살아남고 카카오가 이기면 이수만이 사라지고 이성수 CEO 체제로 가게 되는 건데 그게 답니다. 막 하이브가 이긴다고 해서 하이브가 SM에 엄청난 영향력을 과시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카카오가 이긴다고 해서 카카오가 SM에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하셔도 안 돼요. 이제 그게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인데 어차피 1대주주, 2대주주 서로의 견제는 계속 일어날 거예요. 결국 이 전쟁은 SM의 시스템을 누가 먹게 되느냐의 싸움이지 하이브와 카카오는 그 전쟁을 지원해주는 뒷배 정도의 느낌이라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에 누가 이기더라도 SM이라는 회사의 네임드가 있기 때문에 저는 SM은 독립적인 레이블 체제로 갈 것이다. 다만 누가 이기냐에 따라서 실권자가 달라진다. 이 정도의 느낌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뉴진스의 어도어 같이 그냥 지원은 받되 독립적으로 굴러가는 회사가 될 것이고 SM의 색깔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이 그런 말 많이 하더라고요. 카카오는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하이브가 SM을 들고 가는 게 낫다. 이런 말도 많이 하시던데 사실 중국 자본이고 짜시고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실권자가 누가 되느냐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마냥 중국 자본 vs 하이브 뭐 이런 식으로 바라볼 게 아니라는 이야기죠. 왜냐하면 이수만은 굉장히 친중국적인 방향성을 많이 제시하는 대표죠. 그런데 하이브가 이수만을 또 지지하고 있고요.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와 있다고 하는 카카오는 지금 그런 친중국적인 방향성을 취하고 있는 이수만을 쳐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막 자본이 중국계가 어디가 더 많이 들어와 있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여튼 이런 흥미로운 전쟁이 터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카카오 하이브가 같이 붙은 한국 대표 엔터 SM이라는 점에서 K-pop 역대 최강급 라인업의 엔터가 탄생했다라는 거 하나는 정말로 흥미롭고 지켜봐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